광주 시내에 있는 모든 외국인에게 알립니다. 지금 군이 광주 시내 폭도들을 소탕하기 위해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신분과 임무 여하를 막론하고 위험하니 밖으로 나오지 마십시오. 시민은 폭도를 숨겨주지 마십시오. 시민은 군 작전에 협조해 주십시오.
폭도들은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여 양민을 협박하고 난동을 부리고 있음. 지역 내의 폭도들의 상당수가 살인 방화 등의 범법자, 흉악범 및 불량배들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계엄군의 선무공작에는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보임. 신군부는 시민군을 범법자, 흉악범, 불량배 등의 폭도로 규정하고 유혈 진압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총을 들 수밖에 없었던 건 계엄군들의 살인 진압과 집단 발포 때문이었습니다. 이웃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시민들의 최후의 방어수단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5.18 항쟁 기간에는 광주는 단 한 건의 강도, 약탈, 살인사건이 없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였지만 시민들이 자체적으로 질서를 유지하고 서로를 배려한 그야말로 대동세상이었습니다. 유혈 강경진압작전이 미칠 파장을 걱정하며 군 내외부에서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공격 24시간 전에 홍보 후 협상을 위해 본인이 현역 장군 신분으로 폭도 가세 지역으로 들어가 많은 시민들을 모아놓고 군이 무력 공격을 감행하면 폭도들이 이길 수 없을 뿐 아니라 광주시가 피바다가 되는데 이와 같은 현상을 보고만 있을 수 없어 고향 사람으로 이곳에 왔다면서 설득 작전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에도 폭도소탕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신군부는 강제진압작전을 강행하였고 시민군은 죽음을 각오하고 결사항전으로 맞서게 됩니다. 1997년 대법원은 최후 진압작전인 5월 27일 폭도소탕작전을 불법 무력을 사용한 내란 목적 살인죄로 판결하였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은 전두환과 신군부 세력의 쿠데타를 내란 범죄라고 규정하였습니다. 신군부는 자신들의 쿠데타와 유혈 진압을 정당화하기 위해 광주 시민을 범죄자, 불량배, 고정간첩 등의 폭도로 규정하며 지속적으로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정확한 역사적 사실을 알고 있어야겠죠.
최후의 진압, 폭도 소탕 작전으로 폭도를 진압했다. 거짓. 최후의 진압, 폭도 소탕 작전은 불법 무력 사용이며 내란 목적 살인이다. 진실.